여기가 바로 제가 가고 싶은 카페거든요. 월요일은 문을 닫고 생긴 지는 얼마 안 됐는데 제 취향이 정말 많답니다. 이렇게 시원한 거랑 여름에는 이런 팥빙수까지 나왔어요. 맛있겠죠? 저희 엄마 아빠가 이런 거 좋아하는데 조만간 데리고 나와 봐야겠어요. 먹고 한번 메뉴를 보러 갈게요. 이렇게 크게 돼 있는 거 보니까 정말 먹어보고 싶을 것 같아요. 이거 장난 아니죠? 그쵸? 진짜 예쁘다니까요. 이거 봐요. 너무 예쁘지 않아요, 여러분들? 이렇게 예쁜데 처음 봤어요. 아인슈페너가 뭐야? 아인슈페너? 다 먹어보고 싶어. 이런 것도. 헉, 이거 봐. 개 예쁘다니까? 이거 봐봐. 미니스콘 무슨 스타벅스 저를 가라니까. 두바이 쿠키 이거랑. 너무 예뻐. 너무 예쁨 쇼야. 저거 에코백도 파시나 보다. 너무 외국 감성, 너무 유럽 감성, 프랑스 감성.